안녕하세요. 에이치케이텍 로봇사업부 자동화 기술팀의 전동수 부장입니다. 저희 회사는 국내에 베어링, LM 가이드를 전문으로 유통하는 회사로서 저희 회사의 자동화 사업부를 신설을 하면서 로봇 사업부를 같이 하게 됐습니다. 로봇을 이용한 팔레타이 공정과 그리고 depalletizing을 하는 두 가지 컨셉의 공정을 시연하기 위한 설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번에 신설로 주력적으로 하는 로봇 카페를 이용한 카페 부스를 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저희 회사의 핵심적인 기술은 로봇을 이용한 팔레타이징 기술인데요. 저희가 팔레타이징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봇을 티칭할 수 있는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지 않는 인원들도 팔레타이징 공장을 구축할 수 있게 쉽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들게 됐습니다. 보시는 이 화면에서 기본적인 박스의 사이즈 등을 입력을 하여 설정할 수 있고요. 우리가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패턴을 만들어서 저장해 놓은 거를 선택을 해서 어떻게 쌀지를 또 선택을 할 수 있고, 팔레타이징을 몇 단으로도 적재를 할지 작업자들이 쉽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모델에 대해서 어떤 구역으로 몇 번 팔레트로 적재를 할지 선택을 하면 바로 반영이 될 수 있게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의 핵심적인 거는 로봇을 이용한 직접적인 명령 그리고 제어하는, 구동하는 것이 저희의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레타이징이 끝나게 되면은 이송 라인을 타고 가서 한쪽에서는 팔레트가 입고됐을 때 자동화 공정상에 실어주는 depalletizing 하는 이제 그것이 이제 직접 시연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하고 로봇카페를 유통하는 회사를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요. 저희가 로봇을 그 제공과 제어 기술을 같이 협업을 해서 이 로봇카페 부스를 만들게 됐습니다. 저희 에이치케이텍은 로봇을 이용한 자동화 기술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를 기원하고 있고요. 앞으로 팔레타이징 자동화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depalletizing 그리고 3D vision을 이용한 토탈 물류 자동화 구축하는 게 저희의 앞으로의 목표입니다.